바다요정 해주세요.
어? 저번에 했는데.
자매님 제발 패추 언니 해주세요.
페스츄리야.
오케이.
<clears throat> 둘이 데이트 중이구만. 저기 패추야, 이따 시간 괜찮으면 치명적인 네 남편이랑 같이 사진 찍으러 오지 않을래?
어?
웨딩 사진도 가능해. 귀엽다. 어, 왔어? 바로 가자. 벨서방 먼저 찍을게요. 벨서방 김치. 우리 벨서방은 와, 잘생겼다. 그치 패추야? 이제 네 차례야. 찍습니다. 우리 패추는 <laughs> 왜 부끄러워해?
어.
자자, 아직 안 끝났어. 너네는 부부니까 <clears throat> 키, 키스 괜찮지?
사랑해.
또 해줘. 자기야.
아, 사진 찍는데 코피가 막. 저, 저기 얘들아, 촬영
자기야.
사랑해.
끝났는데.
쿠키런 킹덤!